꼭지 걸어라.
내 맘이거든?
엄청 빨리 왔네? 키자마자 왔네? 기다려봐. 지금. 원래 지금 캠 안 키는데. 준비 중, 준비 중. 나 처음으로 검정색 입어.
B 하트 리타님 어서오세요. 또하.
리타 왔다! <laughs> 힙합 하려고.
BJ 별표 리타님 어서오세요.
와요. 와요. 리타 hi.
아이, 홍지 언니랑 데이트 중이구나.
리타 안녕.
기대했는데. 고딩 같다고? <laughs> 아, 또 여기 이미 엎었네.
리타 안녕.
안녕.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배경화면 움직인다? 우주 돌아가는 거야, 반짝반짝. 그 노래가 뭐더라? 이게 너 차에서, 너, 뮤직비디오 볼까?
급해도 품에 지켜 like this.
나 이거, <laughs> 힙합이야, 힙합. 이렇게 춤추고 놀아야지.
안 된다는 말만 해. 너처럼 용기도 없어서 아무것도 못해. 너처럼 뒷장이나 까고 부러워나 하겠지. 너처럼 나처럼 하면 될 수도 있어.
안무도 있어. 안무도 있어.
어쩌면.
와, 나 밥이 너무 좋아. 그러면, 이거 들어볼까? 이거.
코트를 벗지 마라고 하면은 부정적인 표현으로 하고 싶은 거, 벗지 마, 하지 마.
빨리 얘기해, 궁금하니까.
그게 영어에서는 이미 바뀌어가지고 이제 긍정이 돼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Don't take off. 왜지?
코트를 계속 입고 있어 라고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거든요.
Keep your coat.
Keep your coat on.
와! Coat on, on, on 빼먹었다.
Keep your coat on. 이런 식으로.
놀러 왔는데 공부시키고 있네. 이태원, 영어야, 나는. <laughs> What's up, bro? Hey! 막 이렇게. 맞아? 몰라? Put your hands in the air. How you feeling like there? 야, 오, 이거 뭐야? 야, 태양! 야! 오, 받았다! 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
동사 안녕. 자리네. 내게 기대. 아, 진짜? 같이 놀자. 불토잖아. 바나바나, 집이잖아. 이렇게? 이렇게? 라라라라. 아, 이어폰이 짧아. 라라라라. 불토잖아, 불토. 에이. 와, 이렇게 쳐, 태양. 이렇게 추는데? 흥부자 맞아요. 와우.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Fantastic Baby. 이거 맞아? 맞지? 이거. Special Stage. 아, 덥다. 나 배그해야 되니? 또 삐지니까. 나 디코도 안 들어가 있었어. 지금 미쳤네. 아주. 아주 놀다가 정신이 빠져버렸네. 내 디코 어딨어? 야, 씨, 겜비가. 아, 씨, 디코를 안 하다니. 야, 씨. 디코. 숑바람이 이렇게 무서워요. 자리 비는 거지? 아직 46명이니까. 너 잠깐만 놀고 있을게. 알았지? 나 박재범 듣고 싶거든. 네. 네.
알았어. You're so sexy. 뭐 빠질 뻔했어. 다 놀았다. 야, 씨. 다 놀았다. 조용히 해야겠다. 정지. 다 놀았지? 아, 끝났니? 아직도 안 끝났니? 저 너무 힘들어요.
Girl, girl 말해줘 네 맘 바로 지금. Baby 같이 올라가자 하늘 위로. All I wanna do is kick it with you. 너의 circle all night. 온몸에 tattoo 보여줘 if
몸에 타투를 보여줘. 어떻게
어떻게 내 맘에 네가 들어오려 해.
I wanna do is kick it with you. All I wanna do is say you want see it in the song, baby.
후, 아직도 안 끝났니?
It's everything you want, baby.
아직도 안 끝났어? 요 잠시만요. 자, 자, 자,
손은 고장 안 났죠, 누나?
소니가요, 소니가. I'm sorry. I'm not sorry. 저기 초대해주세요.